이 녀석이 참 얌전하고 그래갖고 되게 신기했는데 내리자마자 내리자마자 아주 그냥 장난이 심한데요. 아주. 우와, 이 녀석 봐라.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차에서 그렇게 얌전했잖아 너. 참고로 홍혜걸선생이 키우는 겨울이라는 강아지입니다. 야, 야, 야. <laughs> 어디 갔을까? 겨울이 시야에서 사라졌네. 겨울아. <laughs> 아내는 이럴 때 이제 뭐라 그러냐면 딴 개랑 바람 피운다고 얘기합니다. 그래서 그, 어, 그 뭐냐, 저에 대해서 뭐라고 하냐면 딴 여자랑 바람 피울 걱정은 별로 안 되는데 딴 개랑 바람 피우는 게 걱정이라고 아내가 항상. <laughs> 야, 너 이렇게 원래 어 이렇게 활발한 애였어? 어, 이거 반전인데? 너 아까 되게 얌전했잖아. 품에 안겨 있었는데 계속. 와, 이 녀석이 저런 면이 있다. 응?